몇 달, 몇 달 동안 우리 멤버들 따라다닌다고 엄청 힘들었죠? 이제 <laughs> 다리 쭉 뻗고 이제 매주 안 따라다녀도 되니까 기분 좋죠? 힘들 거라고요? 안 봐서? 네, 저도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어요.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도 되고 제가 이렇게 콘서트를 하는 가수가 맞나 싶고, 이게 맞, 맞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 멤버들이랑 함께하는 이게 맞죠? 정말 오늘 마지막을 전부 매진시켜주시고 이렇게 자리 꼭 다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